Nie znakomity mi nie, nie twój wzgląd nie podkopny znakomity. Może ja to tylko nie Seviyorum, biliyorum. Hiçbir şey yeryüzünde geçmiyor. Hiçbir şey. Hiçbir şey. Hiçbir Мы еще встречали все статьи до Дуру Божьей и друзей за общих не прощали, Nie wysadź od kolei zarny si, i w sercach utekaj kazał. Nie zawiedz nam nieubyłe nie, nie zawiedz nam trudnie 모서니 흩어져 버린 내 프락티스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 라포엠의 기둥이죠. 네 바리톤 정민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희 정말 뒤에서 너무 감동받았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어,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이제 우리 자기를 불러볼까요. 자기야. 자기야. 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우선 저희 한번 네. 저희 인사 한번 할까요, 제대로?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라. 라 이게 조금 형님들이 안 계시니까 네. 뭔가 라포. M이라고 하기 좀 그래서 그렇죠. 저희가 사실 저희 둘만의 인사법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자 하겠습니다. 네. 아 두. 둥둥둥둥둥둥둥우둥둥둥둥둥우리는 두우 두입니우 제가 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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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윤이가 어 우리는 라프엘이 이렇게 둘이면 아니니까 저희 형님 형님 저희끼리 뭐뭐 뭐 하나 짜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기윤이가 아이디어를 냈는데 바로 통과했죠. 네 저희 형님과 저를 많은 분들이 이렇게 둥당즈라고 불러주시는 걸 저희가 이제 알고 네그 알고 제가 이렇게 형님 배를 이렇게 둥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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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러죠네참 그렇죠. 참 매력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끊지를 못하겠고 네. 그렇 그렇더라네 어쨌든 네 오늘 저희의 그둥당즈 소개해 드렸고요 이제 다음 곡 한번 정리. 어.